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저희 동생과 함께 한번 이 트롤 엘리베이터 타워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렇게 쭉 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 뭐야, 생각보다 빠른데요? 에스컬레이터? 이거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빨리 도착할지. 어, 저희 동생이 안 보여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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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Blue? 오, common 등급을 얻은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이걸로 이제 패버려! 아, 이렇게 패가지고 이제 상대방을 넘어뜨릴 수 있는 그런 게임이고, 방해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영상을 갑자기 확 안 올린 이유는요, 그 제가 목감기로 인해서 목에서 막 이상한 소리와 막 이상하게 소리가 들려가지고 예, 이렇게 잠깐 유튜브를 쉬게 되었습니다. 오, 보라색. 이거 약간 무지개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이거 빨리빨리. 예? 아까 그 처음 자리랑 똑같은데요? 이거 맞나요, 이거? 아니, 이거 처음 자리랑 똑같은데요, 이거? 뭐지? 처음 자리랑 그 크기가 똑같은데? 아니, 길이가 완전 똑같아요. 네. 어, 뭐예요? 닥터 스트레인지를 썼나? 어, 왜 똑같지? 음. 어, 초대하면은 천 돈을 주네요. 초대해볼게요, 한번. 천 돈을 주니까 그래도. 예. 벌써 주황색입니다. 오, 빠르게 가자, 빠르게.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계속 올라가는 게임이네요. 어, 경로상자. 오, 오렌지 에픽 등급이래요. 음, 에픽 등급이네. 좋은 것 같은데? 에픽이면 좋지 않을까요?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지금 갈 곳이, 예? 똑같은데요? 아니, 그냥 똑같잖아. 뭔데 이거? 그냥 똑같은 게임이고요. 계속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이거 너무 힐링 게임이다. 이거 진짜 재미가 있긴 하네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없어. 사람들이 트롤짓 하다가 자꾸 떨어졌나봐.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사람이 없어서. 거의 비공세급, 비공석급인데요. 진짜. 지금 벌써 이제 세 번째 무지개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coughs> 아, 진짜 목감기 때문에 진짜 고생을 했습니다. 약 먹고, 예, 했죠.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올렸어요. 한 사 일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또 말하자마자 경로, 이번엔 오렌지네요. 오렌지 한 번 더 얻은 것 같아요. 더 얻으면 뭐 이, 이상한 게 생기거나 신기한 게 생기지 않을까요? 돈 지금 저는 천삼백 원을 얻었습니다. 진짜 이거 초대하면은 천씩 벌리니까 이거 친구 초대 많이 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친구 초대를 많이 해가지고 음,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제발 선물. 순간이동 뭐지? 순간이동 한 개를 얻어버렸고요. <coughs> 이거 뭐지? 어, 특이한 게 많이 있네요. 트롤은 뭐지? 아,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트롤을 할 수가 있네요. 일단 먼저 그럼 때리기만 먼저 해볼까요? 아, 때리기 돈으로 로벅스 주고 사야 되는 거군요. 예. 이건 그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이 갔는데 이거 끝이 안 보이네 무슨. 와, 이거 제작자 고생했겠다. 이거는 엄청 길다라네요. 타워만. 예. 이거 아마도 비행이랑 럭스랑 관리자는 무조건 이거 그거 같은데. 현질. 일단은 지금 벌써 네 번째 같아요. 네 번째. 오! 또 경로상자. 과연? 핑크! 와, 핑크 처음이죠? 핑크 레어 등급이었어요. 오, 대박이에요. 자, 이거 한 번씩 이렇게 가면서 모든 걸 얻어봅시다, 한번. 와, 이거 종류별로 꼬리를 모으는 재미가 있네요. 전 지금 파란색이 껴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들도 약간 춘, 추천을 해줄 그런 게임 같아요. 그, 맞다. 그리고 저 그 게임 추천 좀 해주세요. 그 영상 있잖아요. 이쪽에서도 여러분들이 게임을 추천한 게임들을 많이 최선을 다해서 조금씩 해보겠습니다. 어, 벌써 다섯 번째 무지개 같죠, 아마도. 자, 저희 동생도 지금 따라올 거, 올 것 같아요.
제가 위입니다.
아, 지-, 동생이 위에요? 아, 안 되는데. 내가 더 빨라야 되는데. 아, 나중에는 로벅스를 더 충전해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경로 상자. 아, 오렌지, 에피. 이거 벌써 세 번째 같은데요?
형이 위인데.
아, 아, 제가 위에요?
네.
어, 나이스인데요? 너무 나이스다.
어, 뭐야, 여기. 어? 벌써? 벌써 다 깬 것 같은데요? 조금 이상한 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이런 거, 이런 거는 조금 무섭습니다. 와, 그 와중에 친구 인성 보소. 이거 안 알려주고 그냥 가죠. 하지만 전 치트키가 있다라는 것. 여기죠. 여기 이상한 곳이 갑자기 생겼어요. 어, 여기다. 어, 뭐야, 무료. 비밀 때리기를 얻어버렸습니다, 갑자기. 뭐죠? 여기로 그냥 가버리는 것 같아요. 뭐야, 다시 시작인가요? 아, 다시 시작이네. 저희 동생을 만났어요. 이거 뭐죠? 어, 이제 또 이제 곧 있으면은 무지개가 끝나갑니다. 이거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안 끝나는 것 같...
내가 더 빨리 갈 거야.
어, 거의 끝나간다! 오! 결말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때려야 돼.
때리지 말아주세요.
싫어요.
어?
내가 앞섰다.
자, 우리끼리 때리긴 없습니다.
네.
우리끼리 때리면 컨텐츠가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편집하기 귀찮아요. 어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도 버, 나도 버그 걸려서 나 날아갈 뻔했어.
아, 이건 아니지! 아, 레전드 버그였고요, 방금. 어, 때린 것 같긴 했는데.
음, 기다렸죠.
<clears throat> 어어어, 슬려 들지 마세요.
음. 싫어요. 이 사람, 이 사람 때릴까?
때리기 들지 마세요.
이 사람.
이 사람, 어, 저 사람 때리죠. <clears throat> 어, 무료 상자. 이제 마지막 같은데. 뭐야, 끝이 아니었어요?
마지막 아니야.
아, 끝이 아니었어.
끝이 없어.
끝이 없네요, 이 게임은.
무한의,
거의 일단 마지막으로 끝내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의 계단.
아, 그리고 조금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이제 롱폼 영상도 이제 좀 많이 올릴까 생각 중이거든요. 아, 또 블루 나왔어? 아,
또 블루.
common인데,
멈춰.
아, 진짜 대박인데요? 음, 왜 이렇게 확률이 낮냐고, 좋은 거. 아, 아니면 에픽이, 아, 뭐예요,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버거, 잠깐만, 어?
예! 어? 어?
어?
아니, 어?
어? 어?
이상한 버그를 만나! 아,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이제 풀고 갑시다.
어?
이거 하나만 <laughs> 풀고 가시죠. 순간이동이 키가 있잖아요.
순간이동 저 못해요.
순간이동 키 한번, 한번 해봅시다.
나 순간이동 못한다고!
그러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별로 순간이동 안 해주는데요? 아니, 이건 아니지. 진짜 거의 깬 건데.
아, 거의 깬 건데 이건 아니죠. 한 번 더. 어? 아니, 이거. 아, 그냥 안 해. 이 게임 안 할 겁니다, 저.